평화와 기쁨 안에서 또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무슨 팀이요? 무슨 팀? 그렇죠. 네. 안 죽었다. 이야, 도와준다. 자, 아들이 도와줬어요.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빨간색은 레오와 요한 팀. 시작. 4초. 이야. 그렇지. 둘, 셋, 넷. 던집니다. 와, 던진다. 예. 아이고. 던집니다. 아이고. 사랑하기 나이인데.
그대와 나를 시작해 하는 사랑이었고 가까이에서 이 마음을 자꾸 흔들었어.
잘 안 되죠. 예. 자, 말씀 주시고. 아유, 재밌네, 이거. 내려오기가 쉬운데.
출발! 으쌰, 으쌰. 마리아 레오팀 승리! 오른쪽으로 한 바퀴, 오른쪽으로 한 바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레오, 레오 괜찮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서둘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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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둘러서. 마리아 굉장히 빠른 선수를 불렀어요. 네, 그렇죠. 와, 진짜 빠르다. 고등동성당 66주년 기념 한마음 체육대회 우승팀은 요한!
내가 싫어지면 말할 거 있어. 가식적인 마음
날개를 펴 날아올라.
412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등동성당 66주년 기념 한마음 체육대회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 형제 자매분들께서 협조와 적극적인 참여로 즐거운 하루였던 것 같고 고등동 성당의 미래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본당 설립 66주년을 맞는 우리 고등동성당 모든 교우분들 감사드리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가정에 주님 평화 축복 가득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